아가서 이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이 내 위에 기로구나. 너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음이라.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에 베개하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이 사랑이라는 게 인류의 공통 언어입니다. 공감할 수 있는 언어, 이 언어를 가지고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들만의 특별한 경험을 이야기하면 모든 사람이 공감할 수가 없는데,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 이런 말을 하면 누구라도 알아들을 수 있고 누구라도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랑을 못하는 사람은 없고 단지 사랑하는 대상을 못 만났을 뿐입니다. 누구라도 깊이 좋아할 것을 만나면 내 속에 없던 모든 것이 다 이제 솟아나게 되는 겁니다. 이 아가서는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시기 위해서 인간의 밑바닥에 있는 언어를 가지고 자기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유행가든지 소설이든지 영화든지 이 주제가 안 들어가면 얘기가 안 되잖아요. 내가 사랑하지 않을 때는 유행가 가사를 들으면 유치하거든요. 내가 사랑을 하면서 그 유치한 노래를 들으면 그 구구절절 어떻게 그렇게 공감이 되는지 이상한 언어입니다. 아주 밑바닥 언어 같은데 또 인간이면 다 공감할 수 있는 언어가 이 사랑의 언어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말하는데 인간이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지요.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못할 일이 없으시고 하면 우리는 알아듣는 것 같지만 내가 전지전능하지 않고 무소부재하지 않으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지식으로는 알 수 있지만은 내가 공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장에 신랑과 신부, 술람미와 솔로몬의 고백이 이어지는데 신랑은 신부를 보고 너는 가시밭의 백합화와 같다 고백을 하고 신부는 신랑을 향해서 당신은 수풀 속의 사과나무와 같습니다. 그 그늘 아래서 내가 쉬었고 심히 기뻐하였고 그 실과의 단맛을 봤습니다. 고백하는데 이것이 마치 선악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는 우리 주님 자신과 같고 화염검 속에 있는 그 생명나무를 본 것 같은 묘사입니다. 사 절에서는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다 했습니다. 구약적인 묘사는 신랑이 따로 있고 잔칫집이 따로 있고 가는 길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신약적인 묘사로 하자면 내가 신랑을 좋아해서 신랑 속에 깊이 빠지다 보니까 내가 그와 함께 있는 것이 나에게 잔치가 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그 신랑 자체가 우리의 잔치입니다. 잔치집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신랑과 함께 있는 것이 잔치지요.
무엇이 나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는가? 어떤 좋은 곳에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행을 하면서 일생에 한 번 볼 것 같은 좋은 명소에 원수 같은 사람과 한 방을 쓰면서 돌아다니면 빨리 집으로 가고 싶지 않겠어요. 그런데 어디를 가든지 깊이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 함께 다니면 어디를 가도 잔치가 되고 어디를 가도 즐거운 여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잔치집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신랑이 나에게 잔치라는 거죠. 같은 개념으로 예수를 믿어서 천국에 간다. 예수님이 있고 그분을 통해서 그 천국이라는 곳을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지만은 예수와 함께 있는 것, 내가 그분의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천국입니다. 구약으로 생각하면 신랑 따로 있고 잔치집 따로 있는 것처럼 예수 따로 있고 천국 따로 있는 것 같지만 이 신약 안에서 보면 예수가 천국이죠. 그를 만나서 발생하는 경험이 바로 천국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오래 참음, 이런 것이 어디서 나오는가? 내가 주님을 만날 때, 정말 내 인생에 복이 되는 분을 만날 때 그런 것이 저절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희락과 화평이다. 이런 것은 주님을 만날 때 우리에게서 생겨나는 경험입니다. 그래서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다. 이렇게 말할 때 신부가 신랑에 깊이 빠져서 그 인생이 잔치가 되는구나, 이렇게 알아듣게 되는 겁니다. 신약의 세계는 바로 사람이 잔치죠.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이 혼인잔치에 가서 물로 포도주 되게 변하게 돼서 잔치를 계속되게 만들었다. 이런 사건이 나옵니다. 어떻게 물이 포도주가 되는가? 주님이 우리 안에 오면은 맹물 같은 인생이 포도주 같은 존재가 돼가지고 이 가는 곳마다 잔치가 벌어지게 되는 것이니까 그와 함께하면 좋은 포도주가 가득 찬 잔치집 같은 즐거움이 우리 인생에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있게 하겠다. 이 말을 객관적으로 들으면 예수님이 우리를 천당에 데려가서 방 한 칸씩 준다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가는 길도 자신이고 거할 곳도 자기 자신이니까 자기 자신이 천국이 되는 겁니다. 잔치집으로 들어갔는데 그 사랑이 내 위에 기로구나. 그 사랑이 내 위에 깃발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사를 할 때 기를 들고 들어가는 것은 자신이 무엇인지를 표방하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는 승리를 표방하면서 들어오고, 국제회의를 할 때는 자기 나라 국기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누리는 잔치집, 천국의 잔치는 우리가 표방할 것이 있는데 내가 그에게 사랑을 입은 사람이다. 그분의 사랑이 나의 기다. 이렇게 말합니다. 표방할 것은 내가 사랑을 입었다, 은혜를 입었다, 이 사실밖에 없습니다. 다른 것을 표방하고는 이 잔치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했다.
주님을 위하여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이런 것을 깃발로 내세우고 오니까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이 잔치에는 그런 사람 초대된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런데 잔치집에 와서 그 사랑이 내 입에 깃발이 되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은혜 입은 사실밖에 없습니다. 사랑을 입은 사실밖에 없습니다. 이걸 표방하는데 우린 잔치가 되는 거죠. 교회가 정말 잔치가 되자면 우린 은혜를 표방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 왜 이렇게 사랑을 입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고 있으면 그 사람은 잔치가 되는 겁니다. 이 여자는 그 사랑이 나에게 깃발이 됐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당신이 나를 택하지 않았습니까? 이것밖에 표방할 것이 없는데 그에게로 인도되어서 내 인생이 잔치가 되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모이면 누가 더 중요한 사람이냐, 누가 주도권을 가지냐, 이런 것에 휘말리잖아요. 근데 우리의 잔치는 내가 가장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내가 가장 사랑을 많이 입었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그 사람이 그 잔치에 가장 귀한 손님이 되는 겁니다. 사랑을 입었다는 사실과 은혜 받았다는 사실이 내 인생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뭘 해도 수고롭지가 않고 아무리 해도 한 것 같지 않는 거죠. 잘못 이해하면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오해하기 쉽지만은 뭘 해도 힘들지가 않기 때문에 뭘 한 소리가 나지 않는 거죠. 은혜로 넉넉해지면 잡다한 소리가 없어지고 지성소같이 고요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 너희는 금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습니다. 그 다른 번역에 보면은 하라는 말이 아니고 내가 사랑으로 병났기 때문에 주님이 나에게 금포도로 힘을 돋게 하셨고 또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하셨습니다. 당신의 그늘이 나에게 기쁨이 되었고 당신의 실과가 내 입에 단맛이 되었습니다. 하는 것처럼 당신의 사랑이 나를 힘을 돋게 만들었고 사과를 먹었듯이 시원한 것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랑을 함으로 열병을 앓았습니다. 열병을 앓으면 잔병이 다 없어진다 그래요. 감기도 자주 걸리는 사람은 암이나 이런 큰 병이 잘 안 걸린다 그러잖아요. 열병을 많이 앓으면 암도 안 걸릴지 모르죠. 주님에 대한 사랑 때문에 열병을 앓았다. 이럴 때 우리 속에 세상에 대한 다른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전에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세상에 좋고 맛있고 보암직한 것이 어떻게 그렇게 많았는지, 좋은 것이 많은 것은 정말 좋은 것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열병을 앓을 정도로 좋은 것이 있다. 이러면 내가 전에 좋아하던 것이 다 사라지게 되지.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 전에 좋아하던 것이 다 배설물 같이 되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열병을 앓은 사람의 고백이죠.
전에는 내가 이것도 자랑하고 저것도 자랑했었는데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보고 나니까 그런 것을 더 이상 자랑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열병을 앓으면 잡다한 병들이 다 사라지게 되듯이 주님을 향해서 그 아름다움에 내가 취하게 되면 내가 뭘 그 앞에서 내세울 수가 있겠냐는 거죠. 어떤 분이 글을 쓰면서 인생의 목표가 내 존재로 인해서 이 세상이 한바탕 잔치판이 되게 하고 내 눈빛으로 인해서 온 세상이 열병을 앓게 살고 싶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리스도가 있는 곳마다 어디든지 한바탕 잔치판이 벌어지게 되고 그의 어떠하심 때문에 온 세상이 열병을 앓는다. 이런 날이 오기를 꿈꾸는 겁니다. 우린 사람이 잔치죠. 사람이 즐거워진 잔치니까 그런 사람은 가는 곳마다 그 사람이 있는 곳마다 잔치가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열병을 알아보지 않으면 세상이 없어지지 않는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 때문에 온 세상이 열병을 앓는다. 이런 날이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이 정말 잔치고 무엇이 천국이고 어떻게 살면 내 인생이 가장 행복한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마음껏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마음껏 세상에 자랑하고 찬송하고 이래 살면 최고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욥을 마음껏 자랑하고 싶었죠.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냐? 내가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다. 이러고 싶은데 사탄이 와서 하나님이 잘해주니까 그렇지요 하고 태클을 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욥을 고난의 길로 가게 한 거죠. 그래서 진짜 아름다움이 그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겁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면 옥합을 깨뜨려서 쏟아부을 만큼 그렇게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마음껏 먹고 단맛을 보고 그 그늘 아래서 심히 기뻐하고 살고 싶은데 선악과를 먹은 아담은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죠. 우린 뭔가를 봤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거든요. 화염검 저편에 생명나무가 보였던 겁니다. 예수는 하나님이 쳐놓은 화염검을 자기 죽음으로 그 길을 다시 열어놓은 겁니다. 사람들이 그 실과를 먹을 수 있도록 마음껏 먹고 에덴 동산 안의 삶이 되도록 자신의 죽음으로 열어놓은 거죠. 옥합을 깨뜨린 여인에게도 마찬가지죠. 여인이 옥합을 깨뜨렸을 때 제자들도 맹비난을 했습니다. 예수가 보신 것은 이 여자가 뭔가를 봤다. 생명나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가려진 생명나무 열매를 보고 꼭 저렇게 좋아하는데 이런 일은 영원히 기록될 일이다. 화염검에 쳐져서 못 들어간 길을 이 여자는 그 죽음을 뚫고 들어가서 그 생명나무 실과 아래서 기쁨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그 여자를 살려내게 됐던 겁니다. 그러자면 죽음이 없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즐거워서 그러는 것이 아니다. 내 좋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 여자에게 복이 되는 것이다. 제자들에게 베드로야 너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이 생명나무를 누릴 수 있도록 자기 죽음으로 길을 열어 놓으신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잔치가 되고 천국이 되고 에덴이 회복되게 된 것입니다. 육 절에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에 베개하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왼손으로 베개했다. 오른손으로 나를 안았다 하는 것은 지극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노루와 들사슴으로 부탁한다. 노루와 들사슴은 아주 예민한 동물이잖아요. 숲속에서 조금만 바시락거리는 소리가 들려도 놀라서 고개를 돌리는 예민한 동물인데, 주님의 사랑 안에서 깊이 잠들어서 안식하고 있을 때 주님은 사랑한 자가 깨지 않도록, 노루와 들사슴이 놀래지 않도록 이 안식을 깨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 교회 와서는 뭐 조금만 흔들려도 안식이 깨질 수가 있죠. 좋은데 뭐 누가 옆에서 한 소리 하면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무슨 소리를 해도 잠이 안 깨는 사람처럼 그런 안식의 날이 오게 되고, 내가 주님 그 사랑 안으로 깊이 빠져들어서 세상에 사랑하던 것들로부터 깊이 분리되는 날, 흔들어 깨워도 깰 수 없는 깊은 안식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을 우리 안에서 깊이 이제 살려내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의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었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깊이 잠들게 하시고 나에게 금포도와 사과로 힘을 돋고 시원케 한 것처럼 당신의 말씀과 당신의 존재가 내 인생의 힘이 되고 나의 시원함이 되었습니다. 그래 이 간증을 세상 앞에 영원토록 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